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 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자, 다 찾으셨죠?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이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태신앙의 상속, 모태신앙의 상속, 그리고 괄호 해놓고 제가 이렇게 했죠. 모태신앙의 상속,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는 이 모태신앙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 모태신앙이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므낫세를 보면 참 모태신앙이에요. 아버지 히스기야는 아주 신실한 모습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던 왕이었던 반면에 아들 므낫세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믿음이 그대로 유전된 것이 아니라 돌연변이가 나왔죠. 이것이 모태신앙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다 키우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자, 다 자식을 키우고 있습니다. 자식을 키우고 있는데 우리 권사님은 네 명을 키우고 있고, 우리 또 송 권사님은 두 명 키우고 있고, 저희도 두 명을 키우고 있고, 다 키우고 있는데 키워보니까 어떻든가요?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내가 원하고 내가 뜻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지요. 그래서 혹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식 교육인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속담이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자식이 어릴 때에는 그 재롱으로부터 부모의 두통을 없애주고 자라서 성인이 되면 부모에게 근심 걱정을 끼쳐 오히려 두통거리를 만들어준다 라는 스코틀랜드의 속담이 있고요. 또 프랑스 속담은 자녀가 있는 사람은 참 행복하다. 그러나 자녀가 없는 사람도 불행하지 않다라는 프랑스의 속담이 있습니다. 이 스포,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젠센은 이렇게 유대인들을 이야기해요. 그들은 지적 능력이 다른 민족에 비해 우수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그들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교육받았기에 그들이 아주 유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교육은 신앙 교육이고, 신앙 교육 즉 가정교육입니다. 그리고 그 교사는 부모가 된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가장 아주 지혜로운, 그리고 세계적으로 가장 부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 이스라엘 유대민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열왕기 하의 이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이 좀 더 나중에 보시고 싶으면 역대하 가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을 보면 므낫세에 대해서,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설교 끝나고 나서 한번 읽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는 왜 이렇게 패역한 왕이 되었을까? 그렇다면 히스기야 왕은 자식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을 시켰길래 이럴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은요, 이제 죽을 병이 들었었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죽을 병이 들었는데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그리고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줍니다. 그리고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고 나서 낳은 아들이 므낫세예요. 어쩌면 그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시키, 연장받고 나서 그 안에 교만함이 들어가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받고 바벨론의 왕이 사신을 보냅니다. 사신을 보내서 히스기야 왕을 찾아오게 되죠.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자랑하게 됩니다. 제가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았다. 그리고 거기까지만 했으면 괜찮은데, 그리고 성전에 있는 모든 예물들을 다 보여준 거죠. 왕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준 거죠. 그 안에 교만함이 들어갔던 겁니다. 그리고 그 교만함 속에서 태어난 아들은 패역한 아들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 왕은 평안함을 노래하고 있었죠. 자신의 나태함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 사이에 아들은 점점 더 패역한 모습으로 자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믿음의 사람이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간다고 하지만 우리가 잠시 잠깐의 틈을 보이면 그것을 사단이 걸고 넘어지고 그 모습을 자녀가 보게 됩니다. 자녀는요, 정말 못된 것만 빼 배우고 담습니다. 희한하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 또한 그런 모습이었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녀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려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눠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영적 유산은 자동으로 상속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자녀가 자동으로 예수를 믿고 예수 만나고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믿음은 혈통이나 분위기로 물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은요, 자녀가 각 개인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믿음이 상속될 수 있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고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얘기하죠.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 그러니까 죄악을 담당하지 않, 아버지에 대해서 끝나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않지. 그러니까 부모와의 그 모습이 별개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모의 믿음이 자녀에게 강력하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을 구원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은 개인의 선택과 개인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부모의 믿음을 다 물려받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사람에 따라서 틀리죠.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 같은 경우는 아닙니다. 디모데를 보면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이어받은 믿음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다면 지금 므낫세는요, 아주 패역한 왕이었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못된 왕이라고 해요. 사악한 왕이라고 하죠. 악한 왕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므낫세의 자손은 어떻게 됐을까? 요시야는요, 그 손주죠. 손주 요시야는 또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므낫세가 아버지 아몬이 악행을 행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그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칠 절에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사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제단들을 헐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요시야 왕은 하 아버지가 따라갔든 할아버지가 따라갔든 그런 패역한 길을 따라가지 않고 우상들을 다 버려버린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쉬울 것 같죠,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볼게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기독교잖아요, 종교가. 그런데 선포를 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 예수 믿게 해라. 그리고 불교, 또 이 신천지 뭐 이런 것들 다 파해버려라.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죠. 난리 나죠. <laughs> 그런데 왕을 못해요. 그러면 쿠데타 일어나고 난리 납니다. 그런데 지금 요시야 왕은 이대에 걸쳐서 내려왔던 그거를 다 파괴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했던 거죠. 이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성경으로 보니까, 성경으로 말씀으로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시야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놀랍죠. 그래서 지금 요시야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우리 므낫세는 어떤 모습이냐면 제가 여기 적어놨을게요. 자, 역대하 삼십사 장 삼십삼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리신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말씀을 오늘도 읽었듯이 므낫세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장장 오십오 년 동안 통치를 한 거예요. 오십오 년 동안 우상의 제단이 쌓여 있었던 것, 그리고 아몬 왕이 또 통치했던 그 모습 속에서 그거를 다 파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던 요시야 왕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역대하 삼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아몬은요 므낫세보다 더욱 범죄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역대하 삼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하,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렇죠. 아몬 왕을 다, 그 아몬 왕과 같이 있는 사람 다 죽이고 누구를 왕으로 세웠냐? 요시야, 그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세웠어요. 이게 하나님이 일하신 거잖아요.
그 패역한 모습들이 계속 수십 년간 이어져 가는 거 하나님 참으셨어요. 돌이킬 때 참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러니까 아몬 왕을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야를 세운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성경에 잘 나오는 다윗 왕도 그랬어요. 다윗 왕도 자식을 정말 올바른 모습으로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압살롬이 자기 형을 죽이고 또 암논은 자기 여동생을 겁탈하고 거기 뒤나가서 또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하는데도 또 그 왕권을 뺏어가려고 하고, 그게 다윗이 다윗의 가족사예요. 그것만 그렇습니까? 우리 엘리 제사장은 어땠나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제사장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이죠. 그럼에도 그들이 결국 제단에 나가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먼저 섭취, 취하고 그리고 그곳에 수종드는 여인들을 겁탈했대요. 결국은 그들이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죠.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신앙 전수는 참 쉬운 문제가 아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왜 신앙의 전수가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닐까? 왜 그럴까? 첫째는요, 부모의 신앙 모습과 삶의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것과 자녀의 삶의 본질이 틀려서 그래요. 우리가 말은 믿음의 말을 하지만, 부모가요, 믿음의 말을 하지만 감정과 반응이 세상적일 때가 있죠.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있어요, 사실. 많지, 엄청 많아요. 그런데 자식은 어느 걸 보냐, 그걸 보는 거예요. 세상적인 걸 보는 거예요. 아니, 뭐 목사는 아빠 뭐 저 모양이야. 저러고도 저 위에 가서 또 설교하고 있네. 이거 보는 거예요. 부정적인 거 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예배는 드리지만 실제로 염려와 통제가 심할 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염려를 하는 거죠. 아, 너 왜 안 들어와? 빨리 안 들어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열 시간 넘었는데 막 이러고 또, 또 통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그냥 믿어주면 안 돼, 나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세 번째는요, 자녀는 하나님이 아니라 기독교적인 문화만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요, 자녀의 의지와 영적 싸움이 반드시 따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녀도 한 인격이고요. 그 안에 자기의 뜻, 자기의 자아, 또 죄성도 있고요. 또 그가 저, 영적 전쟁도 해야 됩니다.
이 싸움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스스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을 스스로 만나고 깨우쳐야 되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떤 모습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때는 정말 예수를 잘 믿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하면서 보면 그래요. 그런데 어느 때 떨어지냐면 청년에 올라가서 다 떨어져 나가요. 어, 진짜 많이 떨어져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안에 자기의 그 모든 자아가 다시 깨우쳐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세 번째는 시간과 기도의 지속성이 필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춘기, 대학, 직장, 결혼 이 시기에는 많은 갈등들이 있잖아요. 많은 갈등들이 있으니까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잘 붙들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큰 세 번째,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신앙의 유산을 제대로 전수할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신앙 전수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을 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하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부모가 자식에게 믿음을 보이는 거죠. 믿는 자로서의 행함을 보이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여기서 지금 뭘 얘기하냐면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뭐냐? 그가 아는 죄악 때문에 그 죄악이 뭐냐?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했다고 해요. 내가 죄악의 길로 가게 했다고 했어요. 예수 믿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걸 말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리지 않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아주 와닿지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잠언 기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제가 이 말씀 예, 이야기했다가요, 중고등부 때 얘기했다가 되게 선생님들한테 혼났어요.
아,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부장선생님 그런 얘기, 그런 얘기 하세요 지금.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려고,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 보면 잘못된 거예요. 그죠? 네, 안 잘못했어요. <laughs> 여기까지 보면 반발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지옥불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 때려서라도 그 자리에 앉혀놓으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잠언 십오 장 오 절은 뭐라냐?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잠언 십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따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경계는 꾸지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아니할지라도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그들이 믿음의 유산을, 믿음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가 전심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자녀가 엇길로 갔다가도 부모의 눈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금방 나눴듯이 역대하 삼십사, 삼십삼 장에서 이렇게 읽어보십시오. 한번. 므낫세가 앗수르의 포로가 되었다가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사일 날 미국 링컨 센터에서 이제 발레 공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발레 공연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스테파니 바스토스라는 스물한 살의 여성이었습니다. 이 스물한 살의 여성은 발이 없어요. 발, 발목이, 발이 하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발레를 하겠다는 거죠. 이 바스토스는 어려서부터 발레를 꿈꾸며 발레리나를 꿈꾸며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교통사고가 나서 결국은 발을 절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발레리, 발레리나 꿈을 꾸다가 발목을 절단하면 어떻게 살아가겠냐. 맨날 낙심을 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그의 어머니가 이야기를 합니다. 딸의 손을 잡고 이야기를 하죠. 사랑하는 딸아, 내가 잃은 것은 오른쪽 발목 하나뿐이란다.
의족으로 사람들에게 멋진 춤을 보여줄 수 있겠니? 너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지금 바스토스는 어머니의 그 얘기를 듣고 용기를 내서 다시 발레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사일 미국의 링컨 센터에서 발레를 하게 되죠. 발레가 끝났을 때 사람들은 다 기립박수를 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이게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정말 자녀를 에게 감동 줄 수 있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혹자는 어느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머니는 화가다. 자녀는 어머니가 그린 한 폭의 그림이다. 어머니가 그리는 그림에 따라 자녀들은 성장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이제 어머니라고 하지 말고 부모라고 <laughs> 좀 바꿔서 이제 얘기를 해야 책임성이 똑같아지겠죠. 지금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 있잖아요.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참으로 많이 죽였습니다. 야고보도 죽였고 바울도 죽였고. 그 네로 황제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머니가 살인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폭력적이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조지, 조지 워싱턴은 어떤 어머니 밑에서 자랐을까요? 조지 워싱턴의 어머니는 청교도인으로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나폴레옹을 우리가 너무 잘 아시죠? 나폴레옹은 아주 밖에서 활동하기를 좋아하는 왕성한 활동가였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전쟁을 참 좋아했죠. 부모의 그 영향은 자식에게 바로 물려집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자녀의 인생을 좌우하는 조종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정에서 어머니 역할이 크기에 어머니들은 항상 신앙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함으로 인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고 기도함으로 강한 어머니가 되어야 된다고 혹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자식을 장성하게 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고 기도하는, 그래서 믿음의 상속을 잘 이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